뭐 푸신 거는 좀 이따가 남아서 마무리를 좀 하시고, 뭐 계속 모든 사람이 다 풀 때까지 기다리면 좋겠지만, 그러면 시간 내에 진도 못 나가니까, 그건 이제 좀 부족한 부분은 남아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자. 그 다음 봅시다. 어차피 뭐 풀 거니까, 아까 하던 거 이어서 페이지 13페이지, 밑에 문제 3-1번 같은 경우는 공식 쓰라는 거야. 3-1번, 공식은 뭐 쓰는 거야? 8번하고 9번 공식 쓰는 거니까 8번, 9번 공식 써서 문제 푼다라는 거, 그거만 좀 기억해서 문제 풀어주시면 쉬운 얘기지. 요거는 이제 옆에다 써놔. 3-1번은 반드시 공식에 해당하는 거를 이용해서, 공식을 이용해서 푸는 거지. 멍청하게 그거 일일이 다 전개하고 있으면 안 돼. 전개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앞에서 외웠던 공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푼다. 한 문제 내가 해줄게. 거기 가로 2번에 해당하는 거 한번 해볼까? 가로 2번 딱 보면 문제 한번 쓰면 x-2 그 다음에 x-1 그 다음에 x 플러스 3이잖아. 아, x만 쫙 있는 거네. 그럼 아까 얘기했듯이 뭐다? x만 다 곱할 때는 다른 게 안 들어가고, 그 다음 더하기 마이너스 1 하나, 마이너스 1 하나 더하기 3에다가 x가 두 개 들어갈 때는 이 묶음이 하나씩 부호까지 가지고 들어가야 돼. 부호까지 가지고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 플러스 둘둘 곱하는 거야. 두 개 곱하니까 2, 두 개 곱하니까 마이너스 3, 두 개 곱하니까 마이너스 6 된 거에서 두 개씩 곱한 건 x가 하나, 그 다음에 세 개 다 곱하면은 얼마? 플러스 6 이렇게 나오겠지. 식정리 저렇게 한 번에 해야 되는 거지. 공식대로 하는 거지. 다른 거 없어. 공식에 입각해서 바로 처리한다. 뭐 같은 얘기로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밑에 거 너희들이 하시고, 3-2번은 이건 뭐 중학교 수준이니까 너희들이 할 수 있을 것 같고, 3-2번에 가로 2번 같은 경우는 먼저 계산하는 게 아니라 거기 있는 거 안에 있는 거 제곱을 먼저 띄고 뭘로 들어가? x-2와 그 다음에 x의 제곱 플러스 2x 더하기 4에 해당하는 거 먼저 이걸 해놓고 전체 제곱을 만들어주는 거야. 그러면 얘에 해당하는 건 안에 있는 게 뭐가 된다? X 3승 마이너스 2에 3승 8 되는 거예요. 거기에 뭐가 된다? 제곱. 요렇게 문제가 바뀌는 거지. 그럼 이제 모양 가는 걸 예측해서 모양을 공식을 이용해서 몰아가는 형태를 찾아봐라. 그 얘기였고, 넘겨주시고, 필수예제 4번으로 갈게. 필수예제 4번. 그 다음 장 넘어가서 필수예제 4번 보시면 요런 거는 뭐 같이 적어. 알겠지? 내가 웬만한 거는 거기 책에 없는 내용들 밑에 있는 문제들 풀 때는 같이 적어. 같이 적어놓고 문제 풀 때 그걸 한번 읽어보면서 답을 끝까지 너희들이 다시 한번 정리하면 되니까 흐름대로 푸는 연습을 가져가야 되니까 적어놓고 계산 끝까지 마무리하는 건 너희들의 몫으로 남겨놓는 거야. 필수예제 4번 보시면 문제 한번 쓸까? 이것도 쉬워. 다 중학교 때 배운 수준밖에 안 돼. 내용이 여기가 A 플러스 B 플러스 C에다가 그 다음에 A 플러스 B 마이너스 C야. 이걸 치환까지 할 필요는 없다. 해설에서는 치환으로 돼 있는데 이런 건 치환할 필요 없이 시각적으로 한 번은 이 묶음에다가 한 번은 더하기 C, 한 번은 빼기 C니까 당연히 뭐야? 합차 공식으로 들어가는 거지. 한 번은 더하고 한 번은 뺐으니까 당연히 합차 공식이다. 치환까지 가지 않는 거야. 바로 들어가. 여기 위에 있는 문제에 대한 필기를 할 때는 여기 옆에 빈 공간 있지? 여기에다가 필기를 해. 근데 아까는 똑같은 거 안 써도 된다라고 했는데 해설은 너무 길어. 길으니까 선생님이 좀 짧게 잡아줄 때는 같이 적어. 같이 적으라는 얘기는 모를까봐 적는 게 아니라 쓰는 연습하라는 거야. 쓰는 연습. 자꾸 쓰는 연습해서 아, 간결하게 이렇게 쓰면 답이 나오는구나. 해설을 보면 알겠지만 해설대로 풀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옆에다 적어라. 알겠지? 적어줘. 적어주면은 얘는 눈에 보여야 돼. 아, A 더하기 B가 묶음인 거에 제곱 마이너스 뭐야? C에 제곱돼가지고 그 다음에 전개해서 마무리하면 된다. 눈에 보이는 구조가 돼야 되는 거고, 그 다음 이번에 해당하는 거 문제를 쓰면 뭐다? X 더하기 1, 그 다음에 x 더하기 2, 그 다음에 x 더하기 3, x 더하기 4. 물론 얘 한 번에 할 수 있어. 아까 가르쳐줬지? 뭐에 의해서? 얘에 의해서. 4개가 되면 x를 다 곱하면 1, 2, 3, 4가 안 들어가고, x를 3번 곱하면 1, 2, 3, 4가 한 번씩 들어가고, x를 2번 곱하면 1, 2, 3, 4가 두 개씩 곱해서 들어가면 되는데, 그렇게까지는 안 해. 이런 거 나오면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뭐다? 4개짜리는 둘, 둘 묶는다. 거기다 기어줘. 책에다가 둘, 둘 이렇게 묶어준다. 책에다 이어서 표시해주면 똑같은 모양이 생긴단 말이야. 똑같은 모양이 뭐가 생기냐? X의 제곱 더하기 5x 더하기 4하고 그 다음에 x의 제곱 더하기 5x 플러스 얼마? 6으로 이렇게 생기니까 이 모양을 뭐다? 거기서는 x라고 잡았는데 선생님 같은 경우는 x라고 잡지 않고 그냥 할 거야. 왜? 그냥 해도 돼. 이걸 x라고 생각만 해. 얘랑 얘랑 곱하니까 x의 제곱이야. X의 제곱 더하기 5x의 전체 제곱이고, 그 다음 플러스 요거 4x, 6x니까 10x야. x니까 x의 제곱 더하기 5x. 그 다음에 플러스 얼마다? 24다. 그래서 얘를 다 뭐 해주면 돼? 전개해주면 되는 거야. 됐지? 그러니까 굳이 치환 안 해도 돼. 치환을 하면은 조금 더 편한데, 조금 편한 대신 뭐 해야 돼? 뇌는 편하고 손이 불편하겠지? 근데 수학 공부는 어떻게 가라고? 머리는 불편하고 손이 편해야 돼. 왜? 머리가 불편하다는 얘기는 머리를 쓴다는 얘기잖아. 근데 자꾸 머리를 써야지 머리가 좋아지지. 머리를 안 쓰는데 어떻게 머리가 좋아져? 알겠지? 자꾸 머리를 써서 머리가 좀 더 복잡해지고, 머리가 복잡해지고 손은 편해지게. 알겠지? 그래야지 수학이 늘어. 알겠지? 그렇게 수학해야 돼. 그런 것도 이렇게 써놓고, 요거 전개도 한번 해볼까? 전개해주는 것도 해볼게. 여기 x제곱 뜯어내야 돼. X제곱 뜯어내니까 x 더하기 5지? X 더하기 5의 전개식인데 차수를 x제곱을 더 붙여주는 거야. 생각해주니까 x의 뭐다? 4승. 아니 그냥 해도 돼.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하면 이제 플러스 10x의 전체 3승 플러스 25 x의 전체 제곱 이렇게 써놓고, 다음 플러스 10x의 전체 제곱 플러스 15x 플러스 얼마? 24가 되니까 이 둘만 정리해주면 구한 답이 나오겠네. 쭉쭉쭉 전개해서 답을 잘 찾아주시면 된다. 아, 여기 15래. 50이지. 여기는 곱하니까 50 되겠지? 요게 나온다. 계산하시면 답이 나오겠고, 밑에 것들도 거의 흡사한 얘기니까 잘 묶어서 처리하는데, 4개짜리잖아. 4개짜리를 몇 개씩 묶는다? 2개씩 묶는데 뭐가 생기게끔? 똑같은 모양이 생기게끔. 알겠지? 그렇게 묶는다라는 아이디어만 가지고 가시면 밑에 있는 문제들 푸는 거 아무것도 아니야. 쉽게 쉽게 풀 수 있더라. 밑에는 그냥 연습만 하면 돼. 위에랑 문제가 똑같으니까 연습만 하시면 될 것 같고, 15페이지로 갑시다. 옆에 15페이지. 곱셈 공식의 변형이네. 곱셈 공식의 변형. 공식들 쭈르르 나오는데 곱셈 공식 때 변형들인데 예전에 다 배웠던 공식이야. 1번 같은 경우는 중학교 수준에서 나왔던 공식이니까 이건 전체 다 중요해. 1번부터 5번까지 다 체크해. 거기 1번부터 5번까지 다 묶어서 별표 쳐놔. 왜? 시험에서 너무 많이 나오는 거니까. 1번부터 5번까지 다 묶어가지고 다 외워서 얼마나 공식 연습을 잘 할 수 있느냐에 대한 얘기야. 특히나 이제 1번은 중학교 수준이니까 조금 넘어가고 2번에 해당하는 게 조금 덜 돼 있는 거겠지? 거기 보면 이 공식을 좀 바꾼 거야. 요 공식을 바꿨는데 뭘 구하는 거야? 3승 더하기 3승이지, 그치? 3승 더하기 3승이야. 그럼 3승 더하기 3승은 얘에서 얘를 묶어서 뭐 하면 돼? 넘겨서 빼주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공식이 나오는데 뭐다? A의 3승 더하기 B의 3승에 해당하는 거는 뭐 A 플러스 B의 전체 3승에서 3AB 묶어줘. 그 다음에 A 플러스 B다. 합과 곱으로만 표시되는 거고, A의 3승 마이너스 B의 3승에 해당하는 것도 뭐가 돼? A 마이너스 B의 전체 3승에서 넘어가니까 여기 이항된 게 뭐가 다? 플러스로 바뀌겠지. 마이너스였으니까 3A B가 되고 A 마이너스 B 이렇게 식들이 변한다. 중요한 거니까 잘 쓰시는 게 중요하겠고, 가로 3번에 해당하는 건 요거 바꾼 거네. 가로 3번은 요거 바꾼 거야. 가로 3번은 얘지. 제곱, 제곱, 제곱은 전체의 제곱에서 얘 넘겨서 빼주면 된다. 그 얘기니까 뭐 외우기가 좀 어렵지가 않은 얘기고, 그 다음 4번은 조금 다르네. 4번에 해당하는 것도 중요하니까 여기다 써주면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해당하는 거는 어떻게 된다? 여기에다가 두 배를 시켜. 두 배. 두 배 시키면 2, 2, 2, 2, 2, 2이지. 그 다음 A제곱, B제곱 얘 두 배 된 거 묶어주면 뭐가 돼? A-B의 전체 제곱, 그 다음에 B제곱, C제곱 얘 두 배 된 거 묶어주면 B-C의 제곱, C제곱, A제곱에 얘 두 배 된 거 묶어주면 뭐가 돼? C-A의 전체 제곱이 됐는데 두 배씩 됐으니까 얼마? 2분의 1 해주면 똑같은 구조가 된다. 여기를 잘 봐. 얘에서 얘로 넘어가는 건데 얘를 전개하면 A제곱, A제곱 두 개 있고 B제곱, B제곱 두 개 있고 C제곱, C제곱 두 개 있으니까 2분의 1 때리면 하나씩 나오는 거고, 마이너스 2ab에다가 2분의 1 하니까 1 되고, 마이너스 2bc에다가 2분의 1 하니까 마이너스 1 되고, 마이너스 2c에다가 2분의 1 하니까 마이너스 1 되겠지. 그러니까 이제 좌우변이 같다라는 건 이해가 되는데 공식을 외워라. 알겠지? 공식 외워서 이것도 이따가 한번 두 번씩 쓰라고 할 테니까 써보면서 또 생각을 해주면 돼. 공식을 잘 외워야 돼. 여기 다 외워야 돼. 외워야 되는 공식이니까. 지금 눈으로, 지금 한 번은 써볼까? 지금 노트에다가 한 번은 써보자. 왜냐면 뒤에 거 넘어가는데 선생님 막 갖다 쓸 거거든? 막 갖다 쓸 건데 니네들 멍하게 뭐 하는 거야 이러고 있으면 안 되니까 노트에다가 지금 여기 1번부터 5번 공식들이 쭉 있지? 그거 한 두어 번 쓰고 가자. 그래, 두 번 미리 쓰자 이거는. 그래야지 뒤에 있는 문제들을 너희들이 보면서 금방 이해하거든. 1번부터 5번까지 공식을 두 번만 쓸게. 시간 줄 테니까. 노트에다가.
뭐 한 번 정도 쓴 것 같으니까 한 번만 쓰고 가자. 뭐 계속 또 기다리려면 루즈해지니까 이따가 다시 쓸 시간 한번 줄 테니까 그 다음 내용 좀 더 갈게. 문제로 가시면 이제 문제는 뭐 별로 어렵진 않아. 얼마나 공식을 잘 외워서 막 쓸 수 있느냐 그거만 물어보는 거야. 넘겨서 필수예제 5번에 해당하는 걸 볼게. 필수예제 5번에 해당하는 거 보시면 첫 번째 거 x 더하기 y에 해당하는 게 얼마다? 3이다. 그 다음 x의 제곱 더하기 y 제곱에 해당하는 게 거기서 얼마다? 29다 라고 나와 있네. 그럼 여기서 3승 더하기 3승 구하려면 곱이 나와야 되니까 먼저 얘를 제곱하는 거지. 얘를 제곱하면 x 플러스 y의 전체 제곱에 해당하는 거는 x의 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2xy란 말이야. 그러니까 들어가니까 9에 해당하는 거 이퀄 얼마? 29 더하기 2 xy가 되겠지. 그러니까 xy 해당하는 거는 뭐다? 마이너스 10이다. 암산했는데 암산하면 뭐 하는 거야? 넣어서 검산해보면 돼. 넣어서 검산해주면 맞다라는 걸 아실 수가 있겠고, 그리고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뭐야? x의 3승 플러스 y의 3승이니까 얘는 곱셈 공식, 변형 공식을 외우고 있어야 돼. 얘 변형 공식인데 얘는 뭐다? 얘 묶어서 넘기면 되는 거니까 모양이 뭐가 되냐? 전체 3승 x 더하기 y의 전체 3승에서 빼기 3xy 묶어준 다음에 x 플러스 y가 된다. 여기다 그냥 넣어주는 거야. 넣어주니까 3이 들어가는 거잖아. 3 들어가면 27에다가 마이너스 3에다가 얘가 얼마야? 마이너스 10이고 얘가 다시 얼마? 3에서 계산해주면 구하는 답이 바로 나올 거다. 계산만 잘 하시면 원하는 답은 바로 나오는 거고, 그 다음 뭐 공간 여기 좀 있으니까 2번에 해당하는 것도 별건 아니겠지. 거기서 x 플러스 뭐 x분의 1의 전체의 제곱을 시키면 그게 뭐가 돼? X의 제곱 더하기 x의 제곱분의 1 플러스 얼마다? 2다. 근데 이 값이 얼마였냐면 거기서 2란 말이야. 그러니까 얘가 얼마? 4가 되겠지. 그러니까 x 플러스 얼마 x분의 1에 해당하는 게 플러스 마이너스 얼마 2인데 거기 있는 구조에서 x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더한 게 양수가 돼야 되겠지. 그러니까 마이너스는 뺀다. 합에 해당하는 게 2라는 걸 구해놓고 그 다음 x의 3승 플러스 x의 3승분의 1에 해당하는 건데 얘에 대한 계산은 뭐였어? X 플러스 X분의 1의 전체 3승에서 빼기 3 둘 곱한 게 1이니까 안 써도 되고, 그 다음 뭐가 돼? x 더하기 x분의 1이다. 곱한 게 1이니까 안 쓴 거야. 그래놓고서 여기는 2를 넣어주니까 2 넣어주니까 얼마가 돼? 8 마이너스 6이 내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 된다. 아주 쉽게 답이 나오는 구조니까 계산 연습만 하셔서 잘 처리하면 된다. 그 정도. 유제 5번에서 설명 포인트가 있는 것만 잠깐 얘기해주면, 유제 5번 설명 포인트는 첫 번째 건 너희들이 그냥 풀면 되는 거고, 가로 2번에서 요거만 체크할 테니까 적어놔. X의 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 이퀄 0이 있지? 그럼 요거 이렇게 양변을 뭐한다? 나누기 x를 시켜주는 거야. 양변을 나누기 x를 시켜주면 모양이 뭐가 돼? x 되고 마이너스 3은 안 쓸게. 마이너스 x분의 1 되고 마이너스 3이 되는 걸 넘기니까 플러스 얼마? 3 이렇게 바로 쓸 수 있어야 된다. 저걸 저렇게 정신줄 놓지 마시고 자꾸 딴 생각하고 있으면 그냥 지나가. 알겠지? 집중하시고 저 모양 나오면 저렇게 바꿔서 x 빼기 x분의 1이 3이라는 걸 끌어내놓고 문제 풀면은 금방 풀려. 그러니까 바로 시각적으로 만들어줘야 된다. 그러니까 거기다 적어놓도록 하시고, 그 다음 거는 그냥 풀면 되는데 멍청하게 5-1번 그냥 풀면 안 되고 5-1번 반드시 뭐 하는 거야? X 더하기 y가 얼마인지 계산해 놓고 그 다음 x, y에 해당하는 게 얼마인지 계산해 놓고 들어가라는 거지. 그거를 그냥 거기다 대입하고 자빠졌으면 수학 못하는 비결이야. 알겠지? 반드시 합과 곱을 만들어 놓고 식을 조정해서 들어가야지 문제가 쉽게 풀린다. 됐지? 그 다음 넘겨서 옆 페이지 필수예제 6번에 해당하는 걸 볼게. 필수예제 6번에 해당하는 거 보시면 필수예제 6번 이 복잡한데 일일이 다 계산해야 돼. 첫 번째 문제 한번 쓰고 들어갈게. 다 기억하기 어려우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에 해당하는 게 현재 2가 되고 AB 플러스 BC 플러스 C에 해당하는 값이 현재 마이너스 1이고 AB, C에 해당하는 값이 현재 마이너스 2다. 첫 번째 해당하는 거, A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에 해당하는 거는 뭐다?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전체 제곱에서 빼기 2, AB 플러스 BC 플러스 얼마 CA니까 때려 넣으면 되는 거네. 넣어주니까 4, 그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얼마 2가 되겠네. 그래서 얼마 6이 되는 거 계산해 놨고, 그 다음 가로 2번 3승 3승이네. 가로 2번 3승 3승 3승은 A의 3승 더하기 B의 3승 더하기 C의 3승을 구하는 방법은 3개짜리 3승은 뭐밖에 없다? 여기서 나오는 거밖에 없어. 얘야. 그래서 얘를 이항시키면 돼. 얘를 구하는 거니까 얘는 이항시킨 상태에서 A 더하기 B 더하기 C에다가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에다가 플러스 뭐다? 3AB C가 된다. 다 구해놨단 말이야. 여기 얘 있고 얘 있고 그 다음 얘 있고 그 다음에 얘 있고 다 있잖아. 다 있으니까 그냥 넣으면 돼. 넣어서 계산해주면 값 나오니까 답은 그냥 단순 계산밖에 안 되는 거고. 그 다음 가로 3번은 조금 지저분해. 가로 3번은 조금 지저분하다. 가로 3번은 A의 제곱 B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 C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더하기 A의 제곱이지. 얘는 둘둘둘의 전체 제곱이 있으니까 일단은 전체 제곱 AB 플러스 BC 플러스 CA의 전체 제곱하면 제곱 제곱 제곱이 생겼지. 그 다음 필요 없는 게 뭐야? 제곱 제곱 제곱은 전체 제곱에서 뭘 빼야 돼? 1 빼야 되잖아. 둘, 둘, 둘 빼야 돼. 그럼 뭐 해야 돼? 이 둘, 둘, 둘 빼야 돼. 빼기 뭐다? 둘, 얘 둘 해주면 AB 제곱 C, 그 다음에 얘 둘 해주면 AB C의 제곱 플러스 얘 둘 해주면 A 제곱 B C가 된다. 그럼 얘를 다시 정리해주면 모양이 뭐가 된다? 요게 AB 플러스 BC 플러스 CA의 전체 제곱에다 빼기 ABC, ABC, ABC가 있단 말이야. 두 배의 ABC 묶어주고 뭐다? A 하나, B 하나, C 하나가 있겠지. 얘 넣어주면 답이야. 알겠지? 다 정리됐으니까 계산만 잘하면 되는데 이 정도 난이도가 나오면 어때? 계산이 많잖아. 많으니까 조금 어렵겠지. 그렇지? 조금 어려운 거고 연습은 너희들이 좀 해보면서 풀어주셔야 한다. 칠판 조금 지우고 밑에 있는 6번 설명도 마저 마무리할게. 내용이 끊어지니까.
밑에 문제 유제 6번은 똑같으니까 너희들이 그냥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 6-1번에 해당하는 거는 공식 쓰는 거야. 공식 써야 돼. 공식 이용하는 건데 힌트 하나 주면은 거기 A 빼기 B에 해당하는 게 2 플러스 루트 3이 있고, 그 다음에 B 빼기 C에 해당하는 값이 2 마이너스 루트 3이 있잖아. 그럼 얘네들을 더해주면 A 빼기 C에 해당하는 게 얼마다? 4가 되는 거 이거 만들어 놓고 들어가야 돼. 만들어 놓고 들어가야 되니까 저거는 힌트니까 적어 놓고 그 다음 문제를 푼다라는 거 보시고, 그 다음 6-2번에 해당하는 거 보시면 거기 직육면체가 이렇게 주어져 있지. 주어져 있을 때 뭐가 된다? 겉넓이하고 모서리의 길이 합이 나왔을 때 대각선의 길이를 구하라. 대각선의 길이는 그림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는 여기서 이렇게 끝을 이어주는 게 이게 대각선이야. 그럼 거기서 구하고자 하는 거의 길이를 뭐다? A, B, C라고 이렇게 잡아주면 겉넓이에 해당하는 거는 겉넓이는 뭐가 돼? AB가 밑면 두 개씩 있잖아. 겉넓이에 해당하는 거는 이 두 개씩 있네. AB 두 개씩, BC 두 개씩, CA가 두 개씩 있는 이 겉넓이가 거기서 현재 얼마다? 24가 된다라고 잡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모서리의 길이지. 모서리는 A가 하나, 둘, 셋, 네 개씩 있지. 네 개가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다. 그게 모서리의 합인데 그게 얼마다? 28이다. 이게 주어진 거고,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뭐야? 이 대각선의 길이야. 대각선의 길이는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이지. 이거 물어보는 거야. 요게 얼마냐 물어보는 거다. 이 흐름은 잘 보시고 문제 풀어주시면 되겠다. 흐름은 잡아줬고. 그럼 이제 좀 끊고 너희들 문제 푸는 연습을 또 해봐야겠지. 좀 끊고 문제 푸는 연습을 해보자. 아까 이 페이지 13페이지에 3-1번 이것도 연습하고 가야 되니까 아까 내가 2번 풀어줬지? 1번 한번 해보고 3번 한번 해보고 밑에 거는 그냥 하시면 되니까 나중에 해보시고, 그 다음에 넘겨서 유제 4번, 그 다음 넘어가서는 유제 4번이고, 유제 4번 다음엔 많고 이것도 한 2개만 해볼게. 두어 개만. 2번하고 그 다음에 3번하고 이렇게 두 개만 유제 4번에선 해보고, 그 다음 넘어가시기 전에 그 다음에 페이지 15페이지 순서대로 하는 거야. 페이지 15페이지 공식 한번 더 써봐. 공식 한번 적는 거 한번 해보시고 15페이지 공식 적는 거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어디 갔어? 그 다음에 다 하긴 좀 그렇고 유제 5번 이건 둘 다 해보고 유제 5번 둘 다 해보고 그 다음에 유제 6번 유제 6번 둘 다 해보고 지금 적어준 거 위주로 먼저 체크해놓고 해보시고 그 다음에 시간이 남으시면 안 푼 문제들도 더 풀어보면 된다. 풀라고 하면은 어디다 푼다?